안녕하세요. 파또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 오늘은 무엇을 찍어볼까 하다가 제가 요즘 여기 호보니치 윅스에다가 초간단 bullet journal을 세팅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소개해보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창작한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본 거를 짜집기 한 거라서 사실 정확히 어디서 봤는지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양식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지금 여기 호보니치 윅스를 7월 달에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앞에 빈 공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쓰지 않는 빈 공간에다가 한번 적어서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는 막 내용이 조금 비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막 저는 조금 쑥스러워서 <laughs> 그런지 저의 내용이 진짜로 쓴 내용이 공유되는 게 조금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기준으로 치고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날짜를 적습니다. 7월 22일부터 7월 29일. 사실 바로 왼쪽 페이지에 내용이 있어도 그냥 적습니다. 그리고 선을 대충 내가 어느 정도까지 쓰겠지 하는 데까지 그냥 대충 긋고, 그다음에 여기 가로선도 쭉 긋습니다. 저 자대고 막 하는 것보다 그냥 좀 약간 대충 그리는 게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월화수목금토일을 적어줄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앞에 거 한 자만 쓰는 거는 이것도 어디서 봤는데 <laughs> 이거는 우리나라 유튜버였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냥 감성적으로 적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적었고, <laughs> 여기를 지금 안 그어도 되는데 아무튼 이건 실수로 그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본인이 체크하고 싶은 거를 쭉 적습니다. 약간 행동 순서에 따라서 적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기상 시간을 적고, 그 다음에 아침 공부를 했는지, 네, 아침 공부라고 적기는 하지만 그냥 독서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점심 공부. 근데 점심 공부는 제가 회사 사람들이랑 밥을 안 먹거든요. 그냥 점심시간에 제 자리에서 5분 만에 간단하게 먹고 제가 할 일을 합니다. 근데 원래는 막 책도 읽고 막 주식 같은 것도 좀 찾아보고 그러려고 했는데 항상 <laughs> 일을 하게 됩니다. 일이 진짜 많아가지고 점심시간에도 빡세게 해야 집에 빨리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laughs> 이렇게 적고, 그다음에 저녁 저녁 공부도 그냥 공부끼리 모아놓고, 그 다음에 제가 매일 하는 게 듀오링고 그리고 랭디는 주에 3회만 하면 되니까 3. 이렇게 하면 이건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는 어차피 제가 쓰는 데는 아니니까 만약에 했다고 치면 1 하고 안 한 날은 찍 긋고 찍 긋고 뭐 2 찍 긋고 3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기상 시간은 그냥 7시, 뭐 6시 30분, 뭐 8시 이런 식으로 적는 거고요. 아침 공부는 그냥 했으면 동그라미, 안 했으면 X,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동그라미. 저는 토요일 주말에만 <laughs> 빨리 일어나요. 여러분들은 주말에 빨리 일어나나요? 저는 평일에는 진짜 늦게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는데 출근 시간이 좀 자유로워가지고, 자유로운 건 아니고, 자유로운 건가? <laughs> 아무튼 그리고 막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막 6시, 6시 막 이럴 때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평일에 아침 공부를, 조금 너무 안 맞게 그려졌는데 아침 공부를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다짐은 하죠. 아침에 더 일찍 일어나서 좀 뭘 해야지. 점심에는, 이거는 주말은 안 하는 날이니까 안 하는 날은 그냥 이렇게 짝대기 두 개를 그어놓고, 점심은 뭐 거의 하고, 근데 일을 해서 안 하는 날이 좀 많습니다. 저녁은 거의 맨날 합니다. 듀오링고도 당연히 맨날 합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하루씩 하는 건데 지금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운동도 만약에 저는 그러니까 무산소랑 유산소를 분리하는데, 저는 무산소를 하는, 스쿼트 무산소 맞죠? 스쿼트랑 유산소는 자전거랑 달리기. 이걸 분리한 이유가 비가 오니까 스쿼트는 집에서 맨날 할 수 있어도 유산소는 비가 안 올 때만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스쿼트를 하면 여기다가 개수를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50개, 100개, 안 했으면 0개, 10개라도 하면 10개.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5개라도 하면 5개라고 적으니까 약간 유지되는 느낌이 들어서 좀 좋지 않을까요? 그다음에 유산소는 달리기를 했으면 이렇게 표시를 <laughs> 하고, 자전거를 탔으면 이렇게 표시하고, 이래도 귀엽겠네요. 그리고 매일 체크할 거는 이거 말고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뭔가 체크해야 될 거 이렇게 적어가지고, 만약에 아직 산 건 아닌데 에라보 SM립을 샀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SM립이 도착을 했는지, 그러면 도착을 하면 도착했다 이렇게 X를 하고, 그 다음에 회사에 학원비를 청구를 해야 된다면 학원비 청구 그 다음에 학원비 입금됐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청구하면 청구하고 입금되면은 입금됐다고 X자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주 단위로 체크할 거를 여기다 적습니다. 근데 여기에 제가 to do는 요 조그만한 플로터 짝퉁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다가는 그냥 일자별 to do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업무 내용. 제가 오늘 처리해야 될 업무를 쓰고 있습니다. 그 업무 내용은 다 뜯어버렸어요. 공개할 수 없어서. 그리고 여기다가는 병렬 독서를 하면은 무슨 책을 이번 주에 읽었는지 여기다가 적어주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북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월요일 날 시작 페이지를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읽는 게 제이씨라는 사람이 지은 현명한 월급쟁이 투자자를 위한 주식 투자 시나리오를 읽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시작했고 만약에 한 다음에 일요일 날 몇 페이지까지 읽었다. 130페이지 이렇게 적어도 되고 아니면 다 읽었으면 완독 이렇게 하면 되고 다른 거 같이 읽고 있는 게 지금 그 전자공시 모르면 주식 투자 절대 하지 마라 읽고 있으니까 전자공시 이렇게 적어놓고 18페이지부터 지금 120페이지까지 읽었다. 이건 다 예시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번 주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본인이 좀 매주 하는 거? 저는 어떤 주식을 샀는지 썼는데 이거는 근데 너무 새로운 종목이 유입되는 적은 별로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런 것도 해도 되고 이거는 근데 너무 개인 취향대로. 여기다 유튜브 올려야겠다. 유튜브 적어야겠다. 이번 주 거에 유튜브 안 적어놨는데 유튜브 적어야겠네요. 제가 지금 1일 1영상 업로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에는 어떤 거를 적냐면 저는 뭘 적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줄 일기처럼 그 날에 그냥 특별한 한 줄? 이 정도만 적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의 초간단 bullet journal은 이런 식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 공유드렸고 이번 한 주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내일 만나요. 뿅!